친구들 반갑습니다. 와! 자, 오늘도 큐티 하니 아, 큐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큐티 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큐티 제목은 하나님을 믿고 두려움을 이겨내요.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먼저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씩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여호수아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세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어, 말씀을 먼저 읽어볼게요. 이십사 절. 여호수아는 군대의 지휘관들에게 이리 오시오. 여러분의 발로 이 왕들의 목을 밟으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군대 지휘관들이 가까이 와서 왕들의 목을 자기 발로 밟았습니다. 강한 마음을 먹고 용기를 가지시오. 두려워하지 마시오. 여러분이 앞으로 싸우게 될 적들에게 여호와께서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지를 내가 보여주겠소. 자, 여러분이 앞으로 싸우게 될 적들에게 여호와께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 내가 보여주겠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읽었으니까 색칠을 하고요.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여호수아를 집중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여호수아는 군대의 지휘관들에게 이리 오시오. 여러분의 발로 이 왕들의 목을 밟으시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군대 지휘관들이 가까이 와서 왕들의 목을 자기 발로 밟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오 절은 여호수아가 한 말이에요. 강한 마음을 먹고 용기를 가지시오. 두려워하지 마시오. 여러분이 앞으로 싸우게 될 적들에게 여호와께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를 내가 보여주겠소. 자, 두 번째 말, 말씀 읽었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이제 그 외의 내용들을 볼게요. 여호수아는 군대의 지휘관들에게 이리 오시오. 여러분의 발로 이 왕들, 왕들의 목을 밟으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군대 지휘관들이 가까이 와서 왕들의 목을 자기 발로 밟았습니다. 자, 여기도 왕들이 나오네요. 강한 마음을 먹고 용기를 가지시오. 두려워하지 마시오. 여러분이, 군대 지휘관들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이 앞으로 싸우게 될 적들에게 여호와께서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지를 내가 보여주겠소. 자, 말씀을 세 번 다 읽었습니다. 자, 이해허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밑줄 글 준비를 하고, 자, 여호수아는 군대 지휘관들에게 동굴에 숨은 아모리 다섯 왕들을 굴 밖으로 끌어내라고 했어요. 그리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왕들의 목을 밟으라고 했어요. 자, 밑줄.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해주실 것을 백성이 깨닫게 한 거예요. 백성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실 것을 믿으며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야 해요. 나를 승리하게 해주실 하나님을 믿으며 두려움을 이겨내기로 해요. 자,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뭘 주신다고요? 승리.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죠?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어요. 자, 궁금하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호수아는 왜 지휘관들에게 백성이 보는 앞에서 아모리 왕들의 목을 밟으라고 했나요? 자, 왜 밟으라고 했죠? 자, 앞에 내용 볼까요? 자, 앞으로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해주실 것을 백성이 깨닫게 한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목을 밟으라고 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는 사실을 백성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겠죠. 백성이 깨닫게 하려고. 그래서 하나님께 여호수아가 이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아모리 왕들의 목을 밟으라고 했었어요.
자, 활동하니 보겠습니다. 자, 백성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실 것을 믿으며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야 해요. 아래 문자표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 빈칸을 채우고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자, 무엇하게 해주실 하나님이죠? 여기 보면 승리하게 해주실 하나님이죠? 여기 승리 보이죠? 여기는 그래서 승리하게 해주실, 여기 초록색이니까 한번 초록색으로 볼까요? 누구를 믿어요? 승리하게 해주실 누구? 자, 하나님을 믿어요. 여기 하나님 보이죠? 승리하게 해주실 누구? 하나님을 믿으며 두려움을 이겨내겠어요. 자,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승리하게 해주실 하나님을 믿으며 두려움을 이겨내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 같이 읽은 것처럼 승리하게 해주실 하나님을 믿으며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하나님, 저를 승리하게 해주실 하나님을 믿으며 두려움을 이겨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자, 두 손을 모으고 자, 기도할게요. 시작. 사랑하는 하나님, 저를 승리하게 해주실 하나님을 믿으며 두려움을 이겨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